지금 이제 짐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All the travelers should complete the customs declaration form.
내 짐이 안 나오네. How are you doing? <laughs>
오지영이 왔네? 아, 정말. 아, 오래 기다렸어. 아니, 한 시간밖에 안 기다렸어.
가자, 우리 슈퍼스타.
K리그 슈퍼스타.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아.
딱 나왔어. 술 먹고 왔네?
왜 술 먹으면 술을 어떻게 먹어, 지금.
술 안 먹었어.
참, 어떻게 우즈벡에서 다 정리는 다 했어?
그럼.
누가 보내, 봉아?
응. 얼어 먹어. 어. 내 유튜브 봐, 아빠?
응.
재미없어?
별로.
별로야?
응.
뭐 봤는데?
너 아프다고 그런 걸 올리지 마. 그런 걸 왜 올려? 아픈 것도 안 보고 있는 맨날 아프다고 올리고.
응. 보영아, 경찰서 왜 가? 드디어 드러나는구나.
약 400m.
조사 잘 받고 와.
오케이, 뭐 있어? 네.
성실히 임했어? 뭐야?
사실은 제가 여기 범죄 경력이 있나 없나 그 증명서를 좀 발급받을 일이 생겨서 이걸 좀 받으러 왔습니다. 제가 어디 팀을 가더라도 다른 팀을 가게 될 때 이 서류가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흑돼지.
와, 참 좋다. 뭐야? 대박인데?
와, 우즈베키스탄이랑은 차원이 다른. 서울 아니고 동탄.
이 아웃백이 어디? 아, 지하 1층이에요? 아, 감사합니다. 너 지하 1층인 거 알았잖아.
나?
어.
난 알았지.
<laughs> 근데 왜 올라온 거야?
굳이.
굳이. <laughs>
괜히. <laughs>
아니, 우리는 이거 먹어야 돼.
아웃백, 아웃백, 아웃백 스테이크하우스.
저작권 걸린다. <laughs> 음식 너무 좋고.
<laughs> 음질이 너무 좋았어.
쫄깃한 갈비살 세 가지 부위 한 번에
얼마예요, 이거는?
16만 원이던데?
네, 지금 700g부터 가능한데 16만 8천 원.
아, 그래요?
주문하시면 스테이크, 파스타, 스프, 음료 같이 나오고 있어요.
아, 이건 내 거지?
아, 그렇게 처먹는다고?
너 거 아니다.
<laughs> 너 해, 너 해.
반 줄게.
맛이 어떤가요?
와,
여기 음식 조금 나올 것 같아.
많이 나온다니까.
나 아웃백 처음이거든.
아, 처음이야?
양이 많아? 이런 데는 조금 주잖아.
양 진짜 많아. 하나만 시켜도 됐거든?
아, 그래?
대야채로 나와.
<laughs> 그래?
파스타 대야채로 나오니까.
그 빨래 그 빨간색 그 형님?
어. <laughs>
그 어머니들이 이불 빨래 할 때 들어가시는?
빨간색 그거.
우리 어렸을 때 목욕탕으로 하는?
<laughs>
<laughs>
얇게, 최대한 얇게 썰어주시면 돼요.
야, 아웃백에서 요짓은 좀 그렇다.
이쑤시개 있어요, 이렇게. 혹시 이쑤시개에 있어요? 녹말로다가? <laughs>
Look left, look right, and I come with a hook right. Hook right, hook right. This what the angles look like. Way up, stood high, taking the view when it look right. And oh, it's the good life, whipping the sauce when I cook like. Look left, look right, yeah, come with a hook right. Hook right, hook right, hook right. Make all the man them look twice. I'm way up, stood high, but I've been in the field like Suge Knight. And they know this took time. This what a legacy look like.
체중을 중심으로 유럽 가장 높은 기록을 기록할 것으로
와, 분칠. 대박.
분칠이 효능이 뭐죠?
머리를 아무리 잘 잘라도 이 분을 딱 바르면은 머리가 칭해지는지를 알아요.
네. 네.
오.
아, 그래요?
예. 손님들은 모르지만 우리는 그냥 머리가 칭해지고 그걸 알아요. 그러니까 지금 있는 사람들 이걸 안 쓰는데 옛날에 기존에 이걸 해본 사람들 이걸 써요.
아, 옛날 사람들이 쓰는 거예요?
와.
좋은데요?
와.
와.
네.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우리 이번에 한국에서 트레이닝 한 거 준비 잘해서 이번에 가기로 한 소속팀에서 잘하자. 네. 근데 너는 우즈벡 용병 채널명 어떡하냐? 바꿔야 되는 거 아니야?